안녕하세요. 심심한 사람입니다. 환수를 하려고 하다가 더러워진 외부 여과기 호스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더러운 줄은 알고 있었지만 귀찮은 마음에 애써 무시하고 있었는데 이젠 청소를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귀찮았지만 그냥 겸사겸사 외부 여과기도 청소를 하기로 했습니다. 외부 여과기를 사용한 게 일 년이 조금 넘었고 정확하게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청소를 했던 기억이 있으니까 어, 어쨌든 일 년 정도 만에 두 번째 청소를 하는 겁니다. 먼저 여과기 전원을 끄고 어항에서 물을 뺍니다. 저 어항물로 여과기를 청소할 거라서 바닥재 아래에 이물질들은 나오지 않게 어항 중간에서 맑은 물만 받았습니다. 여과기 호스 어댑터 레버를 오프로 한 상태로 어댑터와 호스, 입출수구를 분해해서 화장실에 던져놓고 여과기도 화장실로 옮겼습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받아진 어항물도 화장실로 가져왔습니다. 여과기 뚜껑을 여는데 뚜껑을 고정하는 걸쇠?
뭐야 이거?
뭐 그런 게 빠져버렸습니다.
왜 떨어져?
어쨌든 여과기 뚜껑을 열었는데 와 씨. 여과재가 담긴 그릇을 어항물에 헹궜습니다.
아, 냄새.
진짜 똥물이 됐습니다. 냄새가 와 씨. 저 똥물에 솜과 스펀지도 헹궜습니다. 여과기 통 안에 남아있던 물을 버리고 여과재 헹군 물을 버리고 더러운 여과기 통을 헹구고 다시 어항 물을 받았습니다. 두 번째 어항물이 받아지는 동안 호스와 입출수구를 청소합니다.
솔을 호스 안으로 넣어서 청소를 하는데 뭐가 많이 나옵니다. 호스 청소가 끝나고 두 번째로 받아진 어항물에 다시 여과재를 헹굽니다. 맘 같아서는 샤워기로 물을 뿌려서 아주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헹구고 싶었는데 수돗물로 바로 씻으면 여과지에 있던 박테리아 같은 애들이 죽어서 안 된다고 해서 기존 어항물로 헹구는 정도로만 여과재를 청소했습니다. 그래도 처음 헹궜을 때보다는 똥물은 아니고 여과재도 나름 깨끗해졌습니다. 한 번만 더 헹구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다음에 여과기 청소할 때는 평소 환수할 때보다 물을 한 통 정도 더 받아놓고 여과기 청소하는데 써야 할 것 같습니다. 영상을 찍던 날에는 어항 환수할 물만 받아놨어서 좀 아쉽지만 두 번만 헹굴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저 여과기 뚜껑에 임펠라, 샤프트, 모터 뭐 그런 기계장치들이 있다고 하는데 어, 그 부분도 어떻게 청소를 해줘야 한다고 하는데 괜히 건드렸다가 고장날까봐 일단 그냥 대충 물티슈로만 닦기만 했습니다. 그리고 여과기 통 안도 대충 닦아주고 여과재 다시 채우고 뚜껑 닫으면 여과기 청소는 끝이 났습니다.
이거 왜 떨어진 거야?
여과기 제자리에 놓고 어댑터 연결하고 어댑터와 호스, 입출수구 연결해서 어항에 넣고 호스 안 빠지게 가드 채우고 여과기 전원 켜고 어댑터 레버 온으로 올리고 출수구에 다른 호스 연결해서 입으로 빨면 저렇게 물이 나오면서 여과기가 작동됩니다. 출수구 입으로 빨 때 잘못해서 물이 입으로 들어간 적도 있고 어항 밖으로 물이 쏟아져서 물난리 난 적도 있는데 저렇게 다른 호스를 이용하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정말 귀찮아서 미루고 미뤘던 여과기 청소가 끝이 났습니다. 미처 헹궈내지 못해서 여과재에 남아있던 이물질들이 어항에 떠다녔는데 금방 깨끗해졌습니다. 이제 여과기는 내년에나 청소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벌써 귀찮아지네요.